엄마가 간다. 짜자잔! 여러분 보이시나요? 와, 지금 팔월 한 달 영적 철인 경기한 가정 모두에게 이렇게 두두둥 네, 금메달을 수여했습니다. 물론 뭐 현장까지 가지는 못했지만 한국 오면 꼭 찾아가시기 바랍니다. 이번에 팔월 한 달 동안 우리가 영적 철인 경기에 서른여덟 가정이 출전했어요. 그 중에 삼 종 경기를 다 완주한 팀이 서른네 가정이에요. 우와, 대박이죠? 네, 그 가정들에게 시상식을 했거든요. 여러분 이런 상 들어보셨어요? 러블리 러블리 상, 그 다음에 이보다 더 부지런할 순 없다 상, 복 있는 자의 상, 뭐 이런 여러 가지 상장들을 드렸어요. 물론 상금도 있죠. 자, 그러면 한번 들어보시겠어요? 어떤 분들이 어떤 상을 받았나 한번 가보시도록 하겠습니다.
하나님의 사랑이 당신의 삶 가운데 가득하기를 축복합니다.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가득하길 기도합니다. 하나님의 사랑이 당신의 삶 가운데 가득하기를 축복합니다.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가득하길 기도합니다. 하나님의 사랑이 당신의 삶 가운데 가득하기를 축복합니다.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가득하길 기도합니다. 가득하길 기도합니다. 가득하길 기도합니다.
엄마가 간다.